그러니까 말씀의 은혜가 되는 사람은 뭐냐면요, 아, 십자가 사건을 모르고 살았구나. 내가 십자가 십자가 몰랐구나. 십자가의 의미가 뭔지 몰랐구나. 그러니까 처음에 여러분 다시 늘 기억하셔야 돼요. 내 필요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고 병 고치기 위해서 무너진 사업도 일으키고 애 때문에 병원 갔기 때문에 예수를 찾다가 그 다음에 뭐죠? 예수를 제대로 만나잖아요. 십자가를 통하여. 근데 십자가에서 예수님 만나니까 바로 나 때문에, 이런 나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구나. 이게 그때 십자가를 만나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죽인 그 장본인이구나. 이거를 깨닫게 되고, 그리고 이제 믿음 생활하면서 뭐냐 하면 내가 십자가를 제한시켰구나. 내가 십자가를 제한했구나. 제가 지난 시간에 이 말씀 묵상하다가 제 자신 좀 회개하는 게 있더라고요. 목사가 어느 정도 이렇게 성도들이 이렇게 올 때 그냥 여기까지 그냥 교회만 나오는 것만 해도 다행이지 뭐. 주일날 저 바쁜데 졸더라도 나와주기만 해도. 그러니까 묵상을 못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묵상 시킨 다음에 보니까 그 또 마음이 또 아, 묵상만 해도 다행이지. 근데 묵상해가지고는 안 되더라고요. 일대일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일대일 안 하면은 또 무너지더라고요. 또 안 보이는 거예요, 그 인간이. 그러니까 또 마음에 또 마음에 자꾸 이렇게 타협하게 되는 거예요. 하, 묵상 그냥 나와주기 묵상만 해도 얼마나 감사. 그러다가 일대일로 했는데 일대일로도 안 되는 거예요. 좋은 목자하고 목장에서 교회가 이루어져야지만이 그 안에 사니까 자꾸 그 안에 들어가야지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하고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그리스도인이 되는데, 그런 마음속에 자꾸 저도 어느 정도 인간적인 타협이 일어날 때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냥 예수 믿고 교회에 나오면 되지 라고 하는 그런 제한적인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십자가를 제한시키지 말아야 되는데 라고 하는 마음입니다. 우리 안에 언제 마음이 찔리지요? 십자가를 부인할 때, 또 십자가를 제한시킬 때. 여러분은 십자가를 제한시킨 적이 없어요 혹시? 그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할 때 그냥 나의 수준으로 자꾸 우리는 끌어맞추는 것 같아요. 예. 목사의 고민이 이거예요. 성도들의 수준으로 예수님을 자꾸 내려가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수준으로 성도들을 끌어올려야 되는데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작은 손바닥만한 그 사람 하나 보면은 너무 마음이 기쁜 거예요. 다 조는 것 같다가도 그 한 사람 은혜 받는 사람이 있으면 그게 손바닥에 보이는 거예요. 예. 그런 손바닥에 보이고 다시 다시 build up을 하는 거예요. 다시 십자가를 제한시키지 말아야지. 예. 우리는 하나님을 나보다 조금 나은 정도로 생각할 때가 많아요.
그 정도로. 그런데 여러분, 그 정도가 아닙니다. 우리는 사실 십자가의 은혜를 잘 경험하지 못했을 때가 많아요. 우리는 좀 합리적이고 세상적이고 경험적으로 주님의 십자가를 내 안에다가 이렇게 묶어둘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안에 십자가의 은혜가 진짜 정말 다시 좀 체험되고 풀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